안녕하세요. 달밤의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고속도로를 이제 지나서 이제 국도로 들어왔는데, 목적지는 충남 천안의 광덕사라고 있습니다. 그 절이 있는데 그 절 밑에 우리끼리는 광덕경매장이라고 얘기해요. 광덕사 경매장 혹은 광덕경매장, 민속경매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 거기를 갑니다. 지금 키로수는 약 한 15km 정도 남았어요. 이제 국도로 이제 가는데 오다가 경찰한테 단속을 당했어요. 차로는 왕복 6차선, 즉 3차로죠. 그래서 2차로로 가다가 1차로를 추월을 했는데 그게 마침 거기 경찰이 있어가지고 지정차로 위반이라 그래가지고서 단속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범칙금은 4만원이네요. 그래서 그 지정차로 위반 이 단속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라도 화물차 내지는 저처럼 이렇게 그 승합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조심해서 운전을 하세요. 1차로 가능하면 1차로 다니지 마시고, 사실 저는 1차로 안 가고 2차로 가다가 살짝 앞에 큰 차가 있길래 추월했는데 그때 마침 걸렸어요. 제가 좀 많이 좀 아쉽습니다. 좀. 근데 뭐 어떡하겠어요. 걸린 건 걸린 거고. 자, 그렇게 여러분들 아시고, 자, 일단 제가 여기서 한 8km 정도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8km만 가면은 목적지에 도달할 것 같습니다. 경매는 10시에 시작하는데 11시에 시작하는데 11시가 넘을 것 같아요. 조금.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도착하면 도착한 대로 다시 또 연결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뵐게요. 네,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11시인데 지금 시간이 10시도 안 됐네요. 제가 시간을 잘못 봤습니다. 10시도 안 됐는데 도착을 하니까 벌써 차들은 와 있어요. 많이. 원래 경매장이 일단은 민속품 경매장으로 원래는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 천안에 계셨다가 천안 쪽에 있었죠. 지금은 이제 광덕사 바로 밑에 이렇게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민속품도 이렇게 좀 있고, 자, 보세요. 지금은 이제 여기는 지금은 문이 닫혀 있는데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우리나라 골동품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판매도 하시고 근대사 이런 물건도 있고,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거기 전화가 있듯이 전화번호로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은 요새 잘 없어요. 이런 것들. 이게 나락, 제가 알기로 이게 나락, 이게 뭐 뒤주라고 해야 되나요? 이 나락 뒤주 같은 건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대형입니다. 저보다도 훨씬 더 크니까요. 자, 선물도 이렇게 있고, 여기는 아직까지 춥나 봐요. 얼음이 살얼음이 얼어 있네요. 원래는 실내 경매도 했었는데 지금 실내 경매를 안 하는 모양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다 여기 판매용들이에요. 자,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저 바로 여기 광덕사라고 좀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마곡사 들어가고 광덕사. 바로 조금만 들어가면 광덕사 주차장이 보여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바깥에도 또 이렇게 성물이 전시돼 있고, 발동기. 원래 또 이 테레비도 나왔던 분이 한 분 계신데, 이 발동기 사장님이라고, 그분이 여기 가까이서 또 여기는 민속품도 나오지만 이렇게 기구, 농기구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는 어디나 이러한 특징처럼 있죠. 자, 이렇게. 그리고 요 뒤에는 주차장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항상 경매장을 가면 어수선합니다. 시끄럽고. 여기도 똑같이 시끄러워요. 엄청 시끄러워요, 여기도. <laughs> 자, 요 뒤, 지금 제 뒤에 주차장 쪽으로 주차장 쪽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아주 다양합니다. 여기 지금 보니까. 뭐 이런 물건도 있고요. 원래 여기 민속품을 했는데 지금 요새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가지고서 민속품이 없어요, 이제. 민속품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주로 지금은 이제 이렇게 바뀌었죠, 좀. 이러한 그 공구라든지 이런 물건들로 좀 바뀌었어요. 궁금한 건 이제 이러한 보통 보면 이러한 차 안에 가이다시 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가이다시라는 게 수집하는 분들이에요. 밑바닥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수집하는 분을 우리끼리는 그냥 가이다시라고 그래요. 옛날부터 가이다시 가이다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여기 옛날 물건 삽니다 하면 여기 전화번호 조금 있는데, 이런 분들한테 연락을 하시면 파실 때 좋아요. 파실 때 이런 분한테 연락해서 물건 내가 필요 없는 물건도 팔 때 이런 분들한테 연락하면은 비교적 가격을 갖다가 잘 쳐주실 거예요. 아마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자, 대형 이런 거 좋네요. 이거는 테이블 같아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 이렇게 쳐놨어요. 차가 지금 상당히 많죠? 이렇게 안에 뭐가 들었는지도 몰라요, 이 안에. 나중에 이제 열면은 주차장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여기 제가 한 1년 전쯤인가 왔을 때 여기 헬리콥터가 내리더라고요. 산불 진화용 헬리콥터가 여기 계류를 하더라고요, 여기에. 그래서 제가 일단 오늘 제가 11시부터 경매니까 여기는 뭐 칼같이 경매예요. 그래서 경매하는 모습 좀 보여드리고, 이 안에 뭐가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니까 가능하면 좀 오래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자, 오, 어마어마하게 사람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좀 있으면 경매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여기로 왔어?
회장님이 오라고, 회장님 얼굴 보러 왔습니다. <laughs> 아니, 여기 좀 찍으려고. 그래도 역전의 용사인데. <laughs>
자, 이쪽에 차량에 계신 분들이 이쪽으로 오세요.
참고로 여기는 그 광덕 유튜브에 여기 찍어요. 유튜브를 찍고 하시기 때문에 제가 아니래도 얼마든지 유튜브 채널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과거에 경매했던 것들, 그런 것도 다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예?
천안 민속 경매장 치면 돼요. 천안 민속 경매장.
예, 천안 민속 경매장을 치면은 유튜브에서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하시고, 여기가 지금 원래 일요일 날도 하고 수요일 날도 해요. 근데 보통 일찍 합니다. 일요일 날은 한 10시쯤에 시작하시고 수요일 날은 11시에. 제가 위치는 정확하게 제가 올려드릴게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워낙 이제 손님들이 많아요. 지금 보니까 대략 한 100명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끄러우니까 그거는 양해를 제가 좀 부탁을 드리고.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여기 지금 바닥에 깔린 물건들은 다 유찰 없는 거예요. 자, 빨리빨리 오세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작업할 때 뭐 이런 것도 좋고 방진복인데요. 예. 자, 이거 한 장에 1,000원씩 꼴치 있는데 10개씩 해갖고 10,000원씩 드릴게요. 10,000원씩.
원래 하나에 개당 한 18,000원 가는 겁니다. 아, 10개만.
자, 이건요, 작업할 때 입으시면 좋아요.
하나에 8,000원씩 하는 거예요. 10개.
자, 코로나 말 없어요?
아!
대장. 자, 만 여러분 2만.
이만!
2만 나오고 3만. 자, 3. 2만 5천. 2만 5천.
저럴 때는 안 되나? 저거 없어?
자, 3만 출발.
뽑아야 되나?
3. 3만.
작업도
자, 작업등 2만 5천. 한꺼번에 다 갖고. 자, 3개 다 들어오는 거 맞고요. 자, 6만 나오고 7만. 7.
나 이거 얼마야? 아, 저 나온다 줘야 돼. 맛있다.
자, 6만 낙찰.
에어줄입니다.
응?
빗수물이 투명 에어줄.
야, 이걸로.
여기 아니야.
야, 이거 1번 올려, 1번. 자, 만나고 10,000원씩 더.
2만? 하나 주고 됐어.
자, 또 만.
아, 이거 저 하나씩 공평하게.
끝났어, 끝났어. 저 2만.
아, 예.
다 된 거야?
아, 일단 평택은 끝났습니다. 다음은 여주갑니다.
여기까지 다 됐고. 예. 자, 만 출발. 깨끗해요, 무쇠도. 자, 무쇠도 깨끗합니다, 만. 자, 만 나오고 2만. 자, 만 낙찰. 여기 상태가 모톤이 없고, 여기가 살짝 유가 같아요, 여기. 예. 근데 케이스라서 뭐 쓰는 데는 지장이 없지. 자, 만 출발. 만 여러분, 2만. 2, 2만 나오고 3만. 3, 3만. 자, 3만 낙찰.
자, 엔진톱. 자, 플러그가 빠졌어요. 플러그가.
이거 무슨 시동을 걸으라고 그래.
플러그가 있어야 시동을 걸지. 자, 만 출발.
아이, 라이터 풀 갖다 대면 되지.
자, 만.
아!
자, 만 나고 2만. 2.
예.
2만 나고 3만. 3.
두 명, 두 명이요.
자, 2만 두 번. 자, 3만. 2만 5천. 2만 5천. 3만. 자, 2만 5천 낙찰.
빨리 퍼. 돼지 밖으로.
자, 돼지 구스입니다. 잘생겼어요. 아주. 예. 자, 5만 출발.
업종을 내고 빼놔
자, 5만 6만, 6만 7만. 자, 6만 두 번, 7만, 8만.
가격 잘 나온다.
7만, 7만, 8만.
저런 거 가격 잘 나온다.
자, 8만 나오고 9만. 이건 뭐예요?
작기네, 작기.
유압잡기네, 유압잡기.
유압 작기.
자, 유압잡기 만 출발. 자, 만, 2만. 2, 2만. 자, 2만. 이건 10,000원에 못 팔아, 이거는. 자, 2, 2만.
그쪽에다 에어를 넣는 거 아니야?
자, 2만 없어요? 이건 빼라, 빼주라.
빼줘. 빨리 이거 빼줘.
자, 뻥튀기 2개.
자, 뻥튀기 이게.
자, 5만 출발.
이거까지 같이 가. 구루마까지.
아, 구루마까지?
같이 가.
아, 구루마가 좋은데. 자, 5만 출발.
5만.
자, 5만 나고 6만. 6.
6.
6만 나고 7만.
7만.
7만 나고 8만. 자, 8. 자, 대형, 대형. 자, 만 출발. 자, 만.
가야지 안 가 이거 왜 안 가?
자, 2만 나고 5만. 아이, 젊은 놈이 씨알 귀엽다고. 어른들 앞에서. 자, 5만. 야, 5만 저쪽으로 갖다 놔라. 경매장으로 낙찰시켜라.
아, 올겨울에 싸, 올겨울에.
자, 마키다 두 개 묻지마 만 출발. 자, 만. 자, 만 하실 분. 2, 15,000. 자, 없으면 만 낙찰.
그래요. 자, 묻지마.
이것도 묻지 마요?
자, 묻지마 만 출발. 자, 묻지마로 하면 잘 나가거든. 자, 묻지마 만.
만!
자, 만 나고 2만. 2만 나고 3만.
3만.
자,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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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 4, 4, 5.
이거 냉장고 이거 좋은데.
5. 5만.
참고로 콤프레셔가 LG 겁니다.
5만. 5만 나고 6만. 6. 6만. 자, 5만 낙찰.
야, 진짜 부품값도 안 되겠다, 부품값도.
저!
자, 만 없으면 유찰.
아, 만은 간다.
자, 만 나고 2만. 2. 2만, 어디가 2만이야?
콘덴서 나왔을 확률이 높아. 콘덴서 안에 없으면 저거 시동이 안 걸려. 탁 올려야 되는데.
자, 3만 출발. 자, 3만 나고 4만.
몰라,
자, 4. 4만 나고 5만. 5. 5만. 5만. 자, 4만 5천.
형님 내가 또 5천짜리
4만 5천. 사이즈 작다 보이나? 자, 4만 5천 하실 분.
들어봐.
7개.
4만 5천. 자, 4만 5천 두 분 나고 5만. 5. 5만.
7개.
5만.
말리포. 난 내 사람.
나는 몰라. 말거요. 5만이요?
아, 노인네 왜 또 와.
4.5. 빨리 4만. 4.5. 자, 말리포 4.5.
자, 랩 포장지. 자, 만 하실 분. 만 두 분, 2만.
내 포장기.
2. 2만 어디에요?
포장이라도.
자, 자, 5만 출발.
LG 거 ES.
자, 3만, 5만.
아, LS 말이야.
자, 5.
팔아야 돼.
8호.
형님 팔아. 오늘 다 톱장이 팔아야 된대.
3만 두 분, 세 분, 4만. 자, 4만 두 분, 5만.
돈 좀 돼.
자, 5만까지 하죠, 5만.
돈을 주고 형님.
5만 말리포.
말리포.
자, 요거 맡기다 거고요. 자, 5.
먹기도.
자, 두 분, 세 분, 6, 6만. 6만 두 분, 7만.
먹기도.
7. 자, 6만 5천. 자, 5만 출발. 5. 6만. 7만. 7, 7, 7, 8.
히다찌 60 히다찌.
8, 8, 9. 9만, 10만. 10. 자, 10만. 자, 9만 두 분, 10만. 자, 10만 나고 11.
아주 다양한 공구에 다양한 물건입니다, 지금.
자, 파절기. 자, 4만 출발. 깨끗해요, 상태. 7만 나고 8만. 8만 나고 낙찰. 자, 조유기. 자, 5만, 6만. 자, 6만, 7만. 7만, 8만. 8만, 9만. 9만.
60만 원이요.
자, 9. 9만원까지 할게요, 9만원까지. 자, 9만 낙찰. 자, 혼다 발전기 얼마? 6.5kg짜리. 자, 혼다 발전기 6.5kg짜리입니다. 자, 출발가 20 출발합니다. 20만.
20.
자, 20 나고 30. 자, 30. 25 나고 30. 자, 30. 자, 30만.
30 찍어.
자, 30. 먹었다 말았다 이런 말 뒤에서 하지 마, 제발.
30 찍어.
쓸데없는 말을 왜 자꾸 하는 거야, 지금 나한테.
27도 하고. 짱깨이도 아니고.
자, 27 나고 30. 자, 30만. 30.
자, 펌프 원단이 그대로입니다. 원단이.
몇 마력짜리예요? 3마력짜리랍니다.
네, 10만 출발할게요.
이 말이야.
자, 10만 출발하겠습니다.
10 나오고.
자, 10만 세 분, 네 분 나오고. 자, 20만 갑니다. 20. 자, 20 이거 칠하는 거 아니에요. 원단이 그대로. 자, 20. 자, 20.
20이야.
자, 20도 없으면 진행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어지간히들 하네.
자, 10,000원 가지고 이렇게 하나.
9만.
자, 9만 낙찰. 3, 어? 이거는 3마리. 5마리요. 3마리, 5마리.
자, 이거는 5마력짜리입니다. 대단히 크네요.
큰 거니까.
아, 이거 자동차 카센터 같은 데서 썼으면 되게 딱 좋겠다.
자, 요거는 뭐, 빵꾸 떼우고 뭐 이런 거 다 사용할 수 있는 거 사이즈가 커갖고.
예. 그렇지.
자, 상태도 아주 좋고요. 자, 출발가 30만 출발할게요. 30. 자, 30만 출발합니다. 자, 30만 출발하겠습니다. 자, 30, 30 나왔습니다. 자, 일단 조용. 자, 40 갑니다.
왜 떠들어 노인네.
자, 40만. 아이, 고매 참 심심하네.
알았어요.
하지 마, 어르신들한테. 자, 40 찾아볼게요, 40. 자, 만출발. 야, 이거 두둑 있는 신발 이거 없어? 이거 자, 만 낙찰합니다. 아, 뒤쪽에 모자 쓰신 분이 저쪽에.
알았어.
이거 뭐 그랬어요?
베어링 그리스.
자, 두 분, 2만, 2, 15,000.
이거 새 거다 대양. 강태기.
자, 15,000 낙찰. 자, 2만원에 말리포 낙찰.
말리포 6만.
4개 반.
이거 해버려 이거.
광택기.
알리포 6만.
자, 바퀴 다 올리세요. 자, 3만 없어요. 2만 두 분인데.
야, 가만 빨리
자, 2만 5천 낙찰.
어딜 찢는 거야? 나 진짜 몰라.
양쪽 구멍, 콧구멍 뚫으세요. 얘네.
뭐게?
자,
아니야.
찢었어, 찢었어.
작동돼, 작동돼.
상당히 실하고 긴 거예요. 예.
야, 이거 뭐냐 이거?
자, 만 출발.
3만.
자, 3만 5만.
이건 빼라.
자, 5.
저거 갖다 놔.
자, 술값으로 가는 거예요, 술값으로. 자, 5만. 자, 5만, 6만. 6. 자, 6만 없으면. 자, 하수도 뚫는 거만.
아유, 나 이겼어.
만.
3만에.
아유.
자, 만 두 분 2만. 2만 나고 3만.
다 찢었어, 나 이제.
자, 3, 만 출발.
자, 2층 갑니다.
만.
5천.
자, 5천 낙찰.
야, 에임으로 5천 피아노선.
예림으로. 자, 요거 일괄로 갈 테니까 경쟁 좀 하세요. 자, 참고로 미사용, 미사용. 아, 예관표.
대관피야.
어우, 솔직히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제가 약 한 1시간 정도 자리에 있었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 가지고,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공구 종류는 뭐 제가 볼 때 어마어마하게 싸네요. 이게 공구를 팔던 그런 데서 뭐 덤핑으로 나온 건지 그런 물건들도 좀 있고, 덤핑으로 나온 그런 물건도 있고, 그 다음에 쓰다가 나온 그런 물건도 있고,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혹시 그런 거 저렴하게 구입하실 분, 청계천 나가기는 좀 그렇고, 청계천에도 이런 물건들이 많아요. 근데 청계천 나가기 좀 그렇고, 그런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서 물건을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광덕 만물 골동 경매장이라는데 이제 골동은 이제 끝난 것 같아요. 보니까 골동은 없고 이제 그 공구 경매장으로, 완전히 공구 경매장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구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들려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저는 이제 여기 경매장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